단언컨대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국정혼란의 주범, 국가위기의 유발자, 헌정질서의 파괴자는 바로 민주당 이재명 세력입니다, 여러분. 이재명 대표의 형이 확정되기 이전에 국정을 파국으로 몰아 조기 대선을 유도하고 이를 통해 대통령직을 차지하려는 정치적 모반입니다. 민생도 경제도 팽개치고 정치를 끝없는 갈등과 대립으로 몰아가는 국민 분열 세력. 이것이 바로 민주당의 본 모습입니다.
100번 얘기해도 탄핵은 당신도 책임이야.
치는 사람이나 수준 좀 높여주십시오. 적당히 얘기해요. 부럽지도 않습니까?
미디어오늘.
그런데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거대 야당은 무려 29건의 탄핵소추안을 발의했습니다. 우리 헌정사에서도 세계 어느 나라에서도 이런 야당은 없었습니다.
내란 옹호하는 겁니까 지금?
더욱 기가 막힌 것은 탄핵소추 이유입니다. 단언컨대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국정혼란의 주범, 국가위기의 유발자, 헌정질서의 파괴자는 바로 민주당 이재명 세력입니다, 여러분. 국정혼란의 목적은 오직 하나, 민주당의 아버지 이재명 대표의 방탄입니다. 8개 사건, 12개 혐의, 5개 재판을 받고 있는 이재명 대표의 형이 확정되기 이전에 국정을 파국으로 몰아 조기 대선을 유도하고 이를 통해 대통령직을 차지하려는 정치적 모반입니다.
윤석열이 한 짓이에요. 윤석열이 한 짓이지.
민생도 경제도 핑계치고 대표 한 사람 방탄을 위해 입법 권력을 휘두르는 개인 숭배 세력, 탄핵 특권 말고는 아무것도 할 줄 모르는 불안 조장 세력, 정치를 끝없는 갈등과 대립으로 몰아가는 국민 분열 세력, 이것이 바로 민주당의 본 모습입니다.
100번 얘기해도 탄핵은 당신도 책임이야.
박수 치는 사람이나 수준 좀 높여주십시오. 적당히 얘기해보세요. 부끄럽지도 않습니까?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대한민국에는 세 개의 기둥이 있습니다. 민주당의 권력이 더 커지면 무슨 일이 벌어지겠습니까? 국민의 사생활도 통제하는 공포정치가 일상화될 것입니다. 반대 세력에 대한 끝없는 정치보복과 숙청이 벌어질 것입니다.
내란을 일으킨 사람들이 할 말이 아니에요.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국민의힘은 대한민국의 정통 보수 정당입니다. 저는 대한민국의 건국과 산업화 그리고 민주화를 이끌어온 보수 정당이 자랑스럽습니다. 물론 우리 과오도 아픔도 있었습니다. 그 공은 계승하고 과는 덜어내는 것이 후배 정치인의 책무입니다. 온갖 고난 속에서도 대한민국의 번영을 이끌어온 선배들처럼 이 시대의 과제를 해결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을 떠받치고 있는 세 개의 기둥, 자유민주주의와 시장경제, 그리고 한미동맹의 소중한 유산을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다시 한번 힘차게 전진하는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